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레이디움 살펴보실 건데, 자, 촬영시간 기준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팔 퍼센트대 양봉 캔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요 며칠 이런 유동성들이 크게 몰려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 코인을 비롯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 신호탄을 제대로 쏘기 위한 준비 과정에 있는 상황인데, 우선 차트 제대로 살펴보기 전 관련 기사부터 보시겠습니다. 최근엔 이더리움이 오백팔십만 원을 돌파하면서 오천팔백만 원 아니죠? 오백팔십만 원을 돌파했는데, 지금 기관 고래들의 매수와 최근 트럼프가 발언했던 친크립토 발언에 의해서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됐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의 상승은 알트코인 시장의 강세를 예상해볼 수가 있는데, 기존에 엄청나게 유동성들이 몰리면서 우후죽순 상승이 나오던 비트코인이 점차 약세로 전환되게 되면서 그에 따른 유동성들이 이더리움으로 재차 몰리기 때문에, 이 말은 즉슨 비트에 몰려있던 dominance가 이더리움으로 분산되게 되고 그에 따라 여러 alt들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시총 자체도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dominance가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그에 따른 상승은 기하급수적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에 따라 개별 alt들은 엄청난 슈팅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자, 따라서 지금 이 레이디움도 이런 기대감에 따른 유동성들이 크게 몰려 들어오고 있는 중인 겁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이제 앞으로 나올 이슈들이나 재료들이 전반적인 알트 시장 동반 상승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매집 과정 굉장히 크게 이루어지고 다시 올려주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은 끝났다, 앞으로 우상향하는 그러한 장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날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매집봉이 크게 달렸을 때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어제 오늘 이러한 상승은 당연히 예상해 볼 수가 있었던 거고, 자, 이날 영상 내용부터 한번 보시면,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이 상장 첫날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엄청나게 긴 매집봉이 달려버렸죠. 자, 이 말은 즉 다음 상승을 위한 의지를 강력하게 표출한 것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이미 이때 저항 라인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한 차례 더 눌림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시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 차례 눌림 조정이 나온 후에 이 이십일선 닫고 바로 상승이 나와줬고요. 지금 차트가 정확한 패턴대로 움직이면서 우리에게 쉽게 수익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단타로서도 접근하시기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해당 고점을 양봉 캔들로 뚫어내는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사천팔백 원 부근에서 정확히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 우리가 이때 이 매물 소화했던 고점까지 또 무난히 열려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결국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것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무지성 존버한 사람보다 이렇게 매수매도 전략을 잘 짠 사람이 결국엔 다섯 여섯 배까지 수익이 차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또 저 같은 트레이더와 여러분들의 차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모두 한낱 개미지만 같은 종목으로도 이런 식의 수익률 차이가 나게 되면 그때부터 당당하게 또 코인으로 돈 벌었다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결국에 운이 좋아서 그냥 존버하고 수익을 낸 사람들은 반드시 이러한 수익금을 다 토해내게 돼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을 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전에 없었던 유동성들이 크게 몰려들어오면서 지금 다양한 보조지표들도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레이디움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면서 앞으로 엄청난 가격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어느 시점까지 상승이 나오냐, 그리고 난 지금 이 코인 이런데 잘못 들어왔다가 물려버려서 당장에 지금 물린 거부터 얼른 탈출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나올 수 있게 이 모든 가격 라인들 영상 중간중간에 말씀드려볼 거니까 오늘 내용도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또 제가 드린 대박 터지는 추천 코인에서 불꽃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내신 분들 이번 종목도 큰 수익 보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번에 슈팅 나온 종목은 바로 퍼치펭귄이었죠. 제가 이 칠월 구일에 퍼치펭귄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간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정확히 바닥 찍고 반등해주는 시점에서 이 해당 가격의 거래량 실리고 안착해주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추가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매도가를 이렇게 사 일 만에 정확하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좀 더 욕심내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가량 추가 수익도 내실 수가 있었는데요. 게다가 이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들었던 종목에서도 이렇게 엄청난 대박 랠리를 보여줬죠. 자, 보시면 칠월 이일에도 이렇게 봉크코인 추천드렸었는데 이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간, 손절가 역시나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서 이렇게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렸었습니다. 이 종목 바닥에서부터 단기 급등 나올 만한 완벽한 상승 재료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 날 수 있었던 종목 잡아드렸고요. 따라서 제가 정해놓은 이 목표가까지 단 사 일 만에 육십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도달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 종목도 한 차례 눌러준 뒤에 계속해서 overshooting까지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더해서 하락이 지겹게 나오던 이 유월장에도 제가 유월 이십이일에 이렇게 세일하는 종목 이때 매집 들어오면서 정확한 자리에 추세 전환하는 모습을 보고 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목표로 해둔 가격까지 이렇게 이 일 만에 오십 퍼센트라는 돈 복사 제대로 하셨었고요. 자, 이렇듯 지속적으로 우리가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엄청난 수익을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지속적으로 정말 큰 슈팅 나와주는 종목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우선 간단하게 이거 포함해서 뭐 원하시는 항목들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뭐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고요. 근데도 귀찮다 하시면 반드시 이 추천 종목 기회가 그리 자주 찾아오는 것도 아니라서 놓치면 제가 다 아쉬워서 그런 거니까, 게다가 어차피 이건 자동으로 발송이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 주시기도 하고 제가 매주 새롭게 나오는 이 히든 종목을 개별 단가별로 설정을 해두었기 때문에 밑에 적어두신 번호로 자동으로 문자 발송 되게끔 해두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데, 그러니 이것만이라도 부디 편하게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레이디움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인데, 대부분의 중요한 재단측 일정이라든지 이 코인에 관련한 소식들은 미국 시간 기준이라 거진 우리가 자고 있는 새벽에 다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를 바로 파악하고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실시간 뉴스나 기사거리들, 이게 뭐 언제 몇 시에 이럴 거예요 예고하면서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어떤 일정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각각의 시나리오대로 여러분 스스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 지금 이 코인 지금 당장에 물려있다, 또는 이런 바닥 구간에 잘 잡아서 수익 중인데 단기적으로 도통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설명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어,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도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이후 내용은 이 소통방 관심 있는 분들만 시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코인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이런 급등 이슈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보시면 제가 신경 쓰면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소통방인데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선 실시간으로 뭐 시황 분석이나 종목 뉴스, 속보 등 심리 케어까지 빠르게 다 전달드리고 있고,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꿀정보 얻고 도움 주자는 취지에서 만든 그런 소통방인데요. 다른 자칭 이상한 전문가들처럼 막 쓸데없는 정보만 퍼와서 지수익만 자랑하는 그런 쓰레기 같은 정보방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급등 정보 위주들로 이렇게 종목 추천까지 간간히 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은 열심히 스스로 공부하고 수익도 꾸준히 잘 내고 계십니다. 자, 이건 올해 초에 파이코인 오케이엑스 상장하던 날 이렇게 단타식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건데 이런 짤짤이 수익도 잘 내드렸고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이 모카버스 지금 모카 네트워크죠. 이게 업비트 빗썸 동시상장이 작년 십이월 중순쯤에 이루어졌는데 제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라 말씀드렸던 건 작년 시월 말 코빗이란 국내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었을 때입니다. 이때 빨리 사면 이만 원 준다 그래서 뭐 짤짤이 이벤트로 가져와 봤었는데 기존에 코빗을 포함한 국내 거래소 줄상장 찌라시를 알고 있던 게 있어서 제가 믿건 말건 보유해보시라 말씀드렸던 건데요. 뭐 확정은 아니었어도 워낙 신빙성 있는 내용이었기에 강력하게 홀딩 권장드렸고, 그래서 이때부터 한두 달 쭉 갖고 가신 분들은 이 당시 십이월에 업비트 빗썸 동시 상장하면서 이렇게 상장비 기본 몇백 프로 거하게 드시면서 이 매수 시점으로부터 거의 천 퍼센트의 네 자릿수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또 솔레이어 같은 경우도 제가 사전구매 airdrop 모두 업비트 상장 이전에 알려드리면서 거의 초창기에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었는데요. 저는 이처럼 해외 인사이트에 직접 돈 내고 받아보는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남들과는 다르게 돈이 되는 꿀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뭐 구글에 쳐서 나오는 그런 시덥잖은 정보 받아보려고 이런 소통방 찾아서 들어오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또 대단한 정보라고 해서 내용이 어렵다거나 여러분들이 뭘 사야 되는지도 몰라 하면 안 되니까 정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정확히 내가 뭘 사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돈이 되는 그런 내용들로 쏙쏙 추려내서 제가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최근에 업비트 빗썸을 포함한 대형 거래소들이 이 코인 수수료 장사하려고 상폐랑 상장을 계속 진행시키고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상장 이슈 있는 코인 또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는 이미 선물시장 거래 진행 중이고 그 이후에 선물 상장 및 재단 측 대형 찌라시가 있는데 이 내용들은 좀 이따 소통방 참여하실 때 제가 소통방 링크 같이 전달드리면서 관련 내용 바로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이 년 전쯤에도 밈코인 막 뜰 때 이 봉크코인 관련해서 바이낸스 선물 상장이 이십삼 년 십일월 말인가 그랬는데 이렇게 선물 됐으니까 현물도 곧바로 상장할 거라면서 그때도 관련 이슈랑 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달 중순에 바로 이렇게 현물 상장해가지고 이 봉크로만 역대급 수익 가져가셨던 분들도 있는데요. 최대 이만 퍼센트까지 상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코인 시장은 이런 미친 수익률이 가능하다는 거고, 제가 영상이라 조심스러워서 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여기 들어오시면 뭐 상장 이슈 관련해서 다른 분들 수익 냈던 것까지 다 인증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크게 한번 먹어보려고 이 주식 아닌 코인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에 맞게 하루 종일 시장 상황만 들여다보고 있는 저를 좀 더 많이 이용하시게끔 이런 돈 드는 정보들 뭐 이렇게 상장 이슈까지 알려주고 떠먹여 드릴 테니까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봉크 이만 퍼센트의 수익 성공 신화처럼 그저 알림 켜두고 조용히 눈팅만 하시면서 제가 내드리는 수익 챙겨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해당 소통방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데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들어오셔서 지금 이 체크박스 첫 번째 있는 실시간 코인 정보방 이 무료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